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조용히 고민하고 계시는 이야기를 꺼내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화장실 가는 게 두려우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앉아 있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계시진 않나요? 사실 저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장 답답한 일 중 하나가 바로 이거거든요. 변비 말입니다. 말하기 부끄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오십 대 이상 분들 중에서 열 명 중 여덟 명 정도가 이런 고민을 안고 살고 계세요. 그러니까 혼자만의 문제가 절대 아니라는 뜻이죠. 제가 왜 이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냐면 얼마 전에 칠십 대 초반이신 우리 이웃 할머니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화장실 가는 게 전쟁 같아요. 삼 일에 한 번 겨우 나오는데 그것도 얼마나 힘들게 나오는지 몰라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그분이 변비약을 하루에도 몇 달씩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처음에는 효과가 있었는데 이제는 약을 먹어도 별로 도움이 안 된다면서 걱정이 태산 같으셨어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처음에는 약국에서 파는 변비약 한 알이면 해결됐는데 점점 효과가 떨어져서 두 알, 세 알로 늘려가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우리 몸은 원래 자연스럽게 배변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아무 생각 없이도 매일 아침이면 시원하게 해결되곤 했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장의 근육도 약해지고 움직임도 줄어들고 물도 적게 마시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변비가 찾아오는 거거든요. 문제는 이 변비를 그냥 방치하면 정말 큰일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배가 더부룩하고 불편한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변비가 심해지면 치질이 생기기 쉽고 더 심하면 장이 막혀서 응급실까지 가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팔십 대 어르신들 중에는 변비 때문에 병원 신세를 지시는 분들이 적지 않으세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변비가 우리 전체적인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장에 쌓인 노폐물들이 몸속에서 독소를 만들어내면서 피로감이 늘어나고 식욕도 떨어지고 심지어는 우울한 기분까지 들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르신들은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을까 하시는데 알고 보면 변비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잠깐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내 얘기네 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보시길 정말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삶을 정말 바꿔놓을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사실 변비 해결법이라고 하면 대부분 비싼 유산균이나 변비약을 떠올리시잖아요. 약국 가면 한 통에 몇만 원씩 하는 건강기능식품들이 즐비하고 병원에서 처방받는 약들도 계속 먹어야 하니까 부담스럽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우리 집 부엌에 있는 아주 평범한 재료들만으로도 변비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할머니 이야기를 다시 들려드릴게요. 그분이 제 조언을 듣고 아주 간단한 방법들을 실천해보기 시작하셨거든요. 별것 아닌 것 같은 작은 변화들이었는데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 주일 후에는 아예 변비약을 끊으셨고 한 달 후에는 화장실 가는 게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 하면서 감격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한 게 뭐였을까요? 바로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 한 잔, 우리가 늘 먹는 밥상 위의 음식들을 조금만 다르게 활용한 거였어요. 비싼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말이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변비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특히 우리 같은 중년, 노년층은 젊은 사람들보다 더 심각한 변비에 시달리곤 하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나이 먹으면서 생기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체념하고 계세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여전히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그 능력을 깨워줄 올바른 방법을 알지 못했을 뿐이죠. 혹시 여러분 중에도 변비약 없으면 못 살겠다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면 이제 나이가 이런데 뭘 해도 소용없어 하고 포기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절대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여섯 가지 방법은 모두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검증된 방법들이에요. 그런데 동시에 너무나 간단하고 일상적인 방법들이라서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방법들의 가장 큰 장점은 세 가지예요. 첫째, 돈이 거의 들지 않아요. 둘째, 부작용이 없어요. 셋째, 효과가 확실해요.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한 많은 분들이 일주일 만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셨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도 변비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그분들과도 이 소중한 정보를 나눠주셔야 해요. 그래서 만약 오늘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꼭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몸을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만들어줄 여섯 가지 비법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 방법부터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본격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바로 우리가 왜 나이가 들면서 변비에 더 취약해지는지 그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는 거예요. 원인을 알아야 제대로 된 해결책도 찾을 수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변비를 단순히 나이 먹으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건 반만 맞는 말이에요. 물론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변화가 생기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변비를 평생 안고 살아야 한다는 뜻은 절대 아니거든요. 첫 번째로 우리의 장 근육이 예전만큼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게 돼요. 젊었을 때는 장이 꿈틀꿈틀 잘 움직여서 음식물을 아래쪽으로 자연스럽게 밀어내줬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움직임이 느려지는 거죠. 마치 오래된 기계가 점점 느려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가 물을 적게 마시게 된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목이 마르면 자연스럽게 물을 찾았는데 나이가 들면서 갈증을 느끼는 감각도 둔해지고 화장실 가는 게 번거로워서 일부러 물을 적게 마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서 대변의 수분까지 빼앗아가면서 변이 딱딱해지는 거거든요. 세 번째는 활동량이 줄어든다는 점이에요. 예전에는 직장 다니고 집안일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많이 움직였잖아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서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고 몸을 움직이는 일도 줄어들죠. 그러면 장도 함께 게을러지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먹는 것의 변화예요. 나이가 들면서 식욕도 떨어지고 씹기 편한 부드러운 음식들을 더 찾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음식들은 대부분 섬유질이 부족해요. 섬유질은 우리 장에서 변의 부피를 늘려주고 장벽을 자극해서 배변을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게 부족하면 당연히 변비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복용하시는 약물들의 영향도 있어요. 혈압약, 당뇨약, 진통제 같은 것들 중에는 부작용으로 변비를 일으키는 것들이 꽤 있거든요. 물론 이런 약들을 끊을 수는 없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변비를 관리해야 하는 거죠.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그럼 결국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모든 원인들이 사실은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장 근육이 약해졌다고요? 적절한 자극을 주면 다시 활발해질 수 있어요. 물을 적게 마신다고요? 올바른 방법으로 수분을 보충하면 돼요. 활동량이 줄어들었다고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이 있어요. 섬유질이 부족하다고요? 맛있고 부드러우면서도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을 찾으면 돼요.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작은 변화들만으로도 놀라운 개선을 경험하셨거든요. 칠십오 세이신 한 할아버지는 이십 년 만에 이렇게 시원하게 해결해봤다고 하시더라고요. 팔십 세이신 할머니는 변비약 끊은 지 석 달이 됐는데 오히려 더 편하다고 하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변비가 단순히 불편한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변비가 오래 계속되면 우리 몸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거든요. 우선 독소가 몸에 쌓여요. 본래 밖으로 나가야 할 노폐물들이 장에 오래 머물면서 몸속으로 다시 흡수되는 거죠. 그러면 피로감이 늘어나고 머리가 무겁고 입맛도 없어지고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나빠져요. 그리고 면역력도 떨어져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상당 부분이 장에 있는데 장 환경이 나빠지면 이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도 자주 걸리고 몸이 전체적으로 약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치질이나 치열 같은 항문 질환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딱딱한 변을 억지로 밀어내려다 보면 항문 주변에 상처가 생기고 심하면 수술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즘 연구 결과를 보면 만성 변비가 치매 위험도 높인다고 하더라고요. 장과 뇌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장 건강이 나빠지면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래요. 이렇게 들으시면 더 걱정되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변비만 해결해도 이 모든 문제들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실제로 변비가 해결된 분들은 몸이 가벼워졌다, 기분이 좋아졌다, 잠도 잘 온다고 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변비 해결을 위해 잘못된 방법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변비약에만 의존하는 거죠. 물론 응급 상황에서는 변비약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복용하다 보면 우리 장이 스스로 움직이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돼요. 변비약은 인위적으로 장을 자극해서 억지로 배변을 유도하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효과가 있지만 점점 내성이 생겨서 더 많은 양이 필요하게 되고 결국에는 약 없이는 전혀 배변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실수는 너무 급하게 결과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틀만 해봤는데 효과가 없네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 몸은 오랫동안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한 일주일, 길게는 한 달 정도는 꾸준히 실천해봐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방법만 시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를 들어 물만 많이 마시면 될 거라고 생각하거나 운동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변비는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생기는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함께 실천해야 효과가 좋아요. 여기서 좋은 소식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들은 모두 이런 실수들을 피하면서도 안전하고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집에 이미 있는 재료들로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 방법들의 가장 큰 장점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되살려 준다는 거예요. 억지로 무엇인가를 강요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던 능력을 깨워주는 거죠. 그래서 부작용도 없고 오래 지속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정말 기다리셨던 핵심 해결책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 여섯 가지 방법은 제가 지난 십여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실험해보고 검증한 것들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집 부엌에서 바로 찾을 수 있는 것들로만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따뜻한 물 한 잔의 기적이에요. 물이야 뭐 늘 마시는 건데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러니까 세수하기 전에, 양치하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거예요. 찬물도 뜨거운 물도 아닌 체온과 비슷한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포인트예요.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면 장도 함께 잠에서 깨어나는데 이때 따뜻한 물이 장에 부드러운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제 하루가 시작됐으니까 일할 준비를 해야 하고 말이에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육십팔 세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 한 컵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 몰랐어요. 이틀째부터 뱃속이 꾸르륵 소리가 나더니 일주일 후에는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화장실에 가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너무 많이 마시려고 하지 마세요. 한 컵, 그러니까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마시는 게 좋아요. 우리 위장이 갑작스러운 자극을 받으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방법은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들기름 한 숟가락이에요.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식물성 기름이 우리 장에서 천연 윤활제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마치 문이 삐걱거릴 때 기름을 발라주면 부드럽게 돌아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아침 공복에 들기름 한 숟가락을 그냥 드셔도 되고 만약 기름만 먹기가 부담스러우시면 밥에 비벼서 드셔도 좋아요. 특히 들기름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니까 일석이조죠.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하루에 한두 숟가락 정도가 적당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기름은 칼로리가 높으니까 너무 많이 드시면 체중 증가나 혈중 지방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세 번째는 양배추와 고구마라는 우리의 든든한 친구들이에요. 이 두 가지 식품은 섬유질의 보고거든요. 특히 양배추는 수용성 섬유질과 불용성 섬유질을 모두 가지고 있어서 장 건강에 정말 좋아요. 양배추는 생으로 드시기 어려우시면 살짝 쪄서 드시면 돼요. 부드러워져서 드시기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거든요. 하루에 한 접시 정도 다른 반찬과 함께 드시면 충분해요. 고구마는 껍질째 삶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껍질에 섬유질이 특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고구마는 당분이 높으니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씩만 드시고 혈당 체크를 자주 해보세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칠십이 세 할아버지가 고구마 하나가 변비약 열 알보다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자연식품의 힘을 실감하신 거죠. 네 번째 비밀 무기는 바로 건자두예요. 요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자두, 영어로는 prune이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변비에는 특효약이에요. 건자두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장에서 수분을 끌어모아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하루에 두세 개 정도 물과 함께 드시면 돼요. 처음에는 한 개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늘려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갑자기 많이 드시면 배가 부글부글할 수 있거든요. 건자두의 또 다른 장점은 달콤해서 간식으로도 좋다는 거예요. 오후에 출출할 때 과자 대신 건자두 한두 개 드시면 단맛도 느끼고 변비 예방도 되고 일석이조죠. 다섯 번째는 우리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하지만 헬스장에 가거나 무리한 운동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 있어요. 가장 쉬운 건 제자리 걸음이에요. 텔레비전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음악 들으면서도 할 수 있어요. 하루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해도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벽에 손을 짚고 천천히 해보세요. 또 다른 좋은 방법은 누워서 하는 복부 마사지예요.
침대에 누워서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가며 마사지하는 거예요. 이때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쓰다듬는 정도로 해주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 분 정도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신 칠십오 세 할머니가 운동이라고 하기도 민망한 정도인데 효과는 정말 확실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우리의 전통 발효 식품들이에요. 김치, 된장, 청국장, 요구르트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런 발효 식품들에는 우리 장에 도움이 되는 좋은 균들이 가득해요. 특히 묵은 김치가 좋아요. 새로 담근 김치보다는 시간이 좀 지나서 신맛이 나는 김치에 유산균이 더 많거든요. 하루 한 접시 정도 드시면 되는데 너무 짜지 않게 물에 살짝 헹궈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요구르트는 설탕이나 인공 첨가물이 들어간 것보다는 플레인 요구르트가 더 좋아요. 너무 시면 꿀을 조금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김치나 된장 같은 발효식품들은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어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이 여섯 가지 방법을 모두 다 한꺼번에 시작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한두 가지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하나씩 늘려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해요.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네 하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보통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몸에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거예요. 배가 덜 더부룩하고 가스도 덜 차고 전체적으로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주일, 삼 주일 지나면서 점점 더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서 절대 피하셔야 할 것들도 있어요. 첫째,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카페인이 이뇨 작용을 해서 몸의 수분을 빼앗아가거든요. 하루 한두 잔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둘째, 변의가 없는데도 억지로 힘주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치질이 생기기 쉽고 오히려 항문 괄약근이 긴장해서 배변이 더 어려워져요. 자연스럽게 변의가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셋째, 변비약을 갑자기 끊지는 마세요. 만약 지금 변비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이 자연요법들을 실천하면서 서서히 약의 양을 줄여가시는 게 좋아요. 갑자기 끊으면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너무 성급하게 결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오랫동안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한 한 달은 꾸준히 실천해 보시고 그래도 전혀 개선이 없으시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변비 해결의 여섯 가지 비법을 알아보셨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리고 싶어요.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칠십 대 할머니의 완전한 변화 이야기예요. 그분이 이 방법들을 실천하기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을 때의 일이에요. 어느 날 제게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정말 꿈 같아요. 삼십 년 만에 이렇게 편안한 아침을 맞고 있어요. 그분 말씀으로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화장실에 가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변비약도 완전히 끊으셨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규칙적이고 편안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분의 전체적인 변화였어요. 요즘 잠도 잘 오고 식욕도 돌아오고 무엇보다 기분이 좋아졌어요. 라고 하시면서 얼굴의 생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변비가 해결되면서 생기는 놀라운 변화들이에요. 사실 변비 해결이 단순히 화장실에서의 불편함만 없애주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몸 전체가 순환이 잘 되면서 독소가 빠져나가고 영양분 흡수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몸이 가벼워졌다, 피로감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정신적인 변화도 크세요. 변비 때문에 늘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던 것들이 사라지니까 하루하루가 훨씬 여유롭고 평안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화장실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하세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요. 바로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물론 몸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편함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요. 우리 몸은 여전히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 방법들을 보세요. 모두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활용해온 자연스러운 방법들이에요. 첨단 의학이나 비싼 약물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 있는 평범한 것들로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거죠. 따뜻한 물 한 잔, 들기름 한 숟가락, 부드럽게 찐 양배추, 달콤한 건자두, 가벼운 제자리 걸음, 그리고 우리의 전통 발효 식품들. 이 모든 게 여러분 집에 이미 있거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실천이에요. 아무리 좋은 방법을 알아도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시작해 보세요. 여섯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쉽게 느껴지는 것 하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해보시고 몸의 변화를 느끼시면 그때 두 번째 방법을 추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시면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끔 깜빡하고 안 하는 날이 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젊었을 때부터 쌓인 습관을 바꾸는 거니까 시간이 걸리는 게 당연해요. 그리고 혼자 하지 마시고 가족들과도 함께 해보세요. 특히 배우자분이나 자녀분들에게도 이런 방법들을 알려주시면 서로 격려하면서 더 쉽게 실천할 수 있어요. 건강한 습관은 함께할 때 더 오래 지속되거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작은 변화라도 스스로를 칭찬해 주시라는 거예요. 오늘도 물 한 잔 마셨네, 오늘도 제자리 걸음 십 분 했네 하면서 자신을 격려해 주세요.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습관을 만드는데 정말 중요해요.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시면 그 경험을 주변 분들과도 나눠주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변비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의 경험담이 그분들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좋아져서 기쁜 것도 있지만 내 경험을 듣고 다른 사람들도 좋아지는 걸 보면 더 보람 있다고요. 건강의 기쁨을 나누는 것만큼 아름다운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만약 이 방법들을 한두 달 꾸준히 실천해 봤는데도 전혀 개선이 없으시다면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세요. 때로는 다른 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오늘 말씀드린 자연요법만으로도 충분히 해결될 거예요. 여러분, 건강한 노후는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런 작고 일상적인 습관들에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매일 아침 마시는 물 한 잔, 밥상에 올리는 건강한 반찬 하나, 집에서 하는 가벼운 운동 몇 분. 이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의 황금 같은 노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변비는 단순히 몸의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큰 문제예요. 하지만 오늘부터 여러분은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셨어요. 더 이상 변비약에만 의존하거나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지 하며 체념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건강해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그 힘을 깨워줄 올바른 방법이 필요했던 거죠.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바로 그 열쇠가 되길 바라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 둘째, 들기름 한 숟갈로 장에 윤활유를. 셋째, 양배추와 고구마로 섬유질 보충. 넷째, 건자두 두세 개로 자연스러운 해결. 다섯째, 제자리 걷기와 복부 마사지로 장 운동. 여섯째, 김치 청국장 요구르트로 유산균 충전. 이 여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일주일 안에 분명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후, 한 달 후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기대해보세요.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편안하고 건강한 여러분을 만나게 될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선택, 내일은 더 나은 삶. 빛날 노후였습니다. 건강하세요.